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2월 3주차 성남과 용인 주요 뉴스 박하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용인시 농업기술센터는 관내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농산물 가공과 창업을 돕기 위해 농산물 가공 기초반 교육생을 24일까지 모집합니다. 기초반에서는 농산물 품목 영양분석, 레시피 개발, 가공 및 포장 방법, 창업화 방안 등을 교육하고 교육을 수료하면 농산물 종합가공지원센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육은 3월 6일부터 5월 15일까지 매주 수요일 센터 생활과학실에서 진행되고 신청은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지원서를 다운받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성남시의회 행정교육체육위원회가 지난 11일 성남시 작은도서관 협의회와 함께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박문석 의장은 사립도서관으로서 시민들과 밀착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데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작은 도서관이 어떤 주민들 밀착형, 주민 가까이에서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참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간과했던 부분들이.
2시간에 걸쳐 진행된 간담회에서 참석자들은 민간협력기구 설립을 통한 작은 도서관의 활성화, 운영지원금 확대, 상근 인력비 지원 등을 건의했습니다.
용인시는 농업인들을 위한 교육을, 성남시는 마을 도서관의 활성화를 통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적극 나섰는데요. 교육과 서비스에 대한 홍보 또한 잘 이뤄져 많은 시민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